이 세상에서 우리들의 삶은 마치 바닷가 모래 위에 남겨진 발자국 같은 것. 시간의 파도는 그 발자국 흔적을 이내 지워버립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지워져 버리는 허무한 존재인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왔다가 허무하게 사라져 갔는가. 시간은 사람을 금세 데려가고 또 어느새 데려옵니다. 이제 장모님을 모셔갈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장모님은 재산이 무척 많으신 분입니다. 나는 그 재산을 상속받았기 때문에 정성껏 모시는 것입니다.
어? 개운하게 목욕하자고.
응.
어. 내가 안고 갈게.
아유, 어떻게 가?
응? 내가 어떻게 가냐? 나를 꼭 잡어. 이렇게 꽉 잡아.
아유, 아유, 신경 써.
뭘 신경 써. 자, 나를 이렇게 안아.
아, 아,
언니, 이렇게.
응,
어?
아.
자, 갑니다.
엄마, 아유, 무서워.
갑니다. 무서워?
어,
안 무섭게 할게.
아,
자.
오늘은 장모님께서 목욕을 하는 날입니다.
응, 고개, 고개, 고개.
응,
엄마 이쁘게 해주는 거야.
응.
앉혀놔요, 조금.
네. 웃자. 멋있네. 오늘은 이뻐. 깨우네. <laughs> 응, 기저귀 가려야지.
안 가려도 돼.
가려야 돼.
안 돼.
오줌 쌌잖아.
안 쌌어.
쌌어.
안 쌌어.
장모님은 중증 치매를 앓고 계십니다.
자, 갈아드릴게요.
네.
응? 자, 됐다. 됐어. 이제 편히 주무셔. 어?
우리 장모님께서 나에게 물려주신 재산은 돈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사랑하는 아내입니다. 내가 장모님의 기저귀를 갈아드리는 이유는 장모님이 나에게 훌륭한 딸을 아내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내가 10여 년 전 나의 아버지에게 행한 것을 조금이나마 갚아주기 위함입니다.
시원해, 아버님? 아유, 시원해? 미자가 최고구만. 응? 응? 응, 효녀야? <laughs> 뭐야? 내가 미자가 최고 시원하냐니까 시원하대. 미자가 최고구만 그랬더니 효녀야.
내가 장모님 기저귀 갈아드리는 일은 아내가 아버지께 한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 컨디션이. 오늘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괜찮다니까. 아, 그저께 같으면.
예, 욕청만 안 하는 괜찮건데.
약 좀 처방해다 드릴게요. 아버님, 눈 감아.
아내는 친딸처럼 노환의 아버지를 돌보아 드렸습니다.
아버님, 저 사랑해? 많이 사랑해? 응? 응, 사랑해? 저도 아버님 사랑해.
장모님에게 물려받은 이 사람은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한 선물입니다.
손 한번 흔들어줘, 아버님 마트에 보고 오게. 손 흔들어줘, 손.
그러니 내 어찌 장모님 기저귀 갈아드리는 것을 주저하겠습니까?
손 흔들어줘, 손.
내 아내는 내가 장모님의 기저귀를 갈아드리는 이유입니다.
아프지 마세요.
행복하세요. 네. 아이고 이뻐라.
사랑해 할머니.
아, 사랑해요.
아프지 말고 또 올게.
안 돼, 안 돼, 안 돼. 같이 나가야 돼.
건강하셔.
그거 그렇게 들으면 안 돼. 밑에를 들어야 돼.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네 힘을 다하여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혀지지 않으니 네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